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예, 어색한 공기.
모신 이유가 있잖아요.
네네.
네. 요즘 사람들이 너무 결혼을 안 하잖아요. 결혼에 대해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고 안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
아, 저는 쭉 긍정적으로 생각해왔어요. 엄마 아빠끼리 맨날 장난치고 하하호하고 그런 분위기에 자라서 그런가, 아, 그런 가정을 좀 꾸리고 싶다. 결혼은 무조건 좀 하는 방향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점점 이제 기혼자의 나이가 되어갈수록 부정적으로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. 좀 뭔가 위축됐다 그래야 되나? 근데 구성환을 보는 순간 멈춰있던 제 심장이 뛰기 시작했어요. <laughs>
이쪽 피디님이 비혼에 가까운.
네. 비혼?
비혼은 아니지만
비혼은 아닌데 아직은 결혼의 생각이 별로.
네. 근데 이거는 또 사람에 따라 다를 수가 있는 게, 진짜 결혼하고 싶어지는 사람 만나면 그게 확, 한 번에 확 바뀌는 사람 있잖아요. 저희 아빠도 비혼주의자였대요. 완전 여자 보기를 돌같이 했던 사람이라고 했는데 이제 저희 엄마 만나면서 좀 뭔가 그게 깨졌다. 근데 그때 깨지 말걸. <laughs> 이런, 이런 말도 하시는데.
결혼에 대한 로망, 막연히 생각하는 그런 장면 같은 게 있나요?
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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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
막 이런.
죄송합니다. 어, 여보. 아, 어, 나 지금 퇴근해가지고 삼겹살 사갈게. 마트에서. 아, 치킨 사놨다고? 어, 삼겹살 사갈게. 알겠어, 끊어. 이런 거. 진짜 이런 거. 좀.
밸런스 게임 뭐 하나 하고 싶은데, 땡전 한 푼 없이 부부로 살기 vs 혼자 잘 살기, 잘 먹고 잘 살기.
근데 평생 땡전이 없어요? 그러니까 땡전 없이 시작은 오케이인데
사랑밖에 없어, 사랑밖에.
사랑만 있는 거예요.
사랑만.
그 땡전의 기준이 그러면. <laughs>
추울 때 춥게 살고 더울 때 덥게 살고.
그러니까 꽤
근데 좀 더우면 사랑이 안 돼요. 저, 저 온도에 민감해가지고.
말이 너무 많은 배우자 대 말이 정말 너무 없는 배우자. 자려고 누웠는데 자?
자? 자나 보네? 잘 자? 근데 진짜 자? 미친 거 아니야? 왜 자? 내가 말하는데? <laughs> 이렇게. 아. 차라리 말 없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어.
쉼에 대해서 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같이 그냥 차분해질 수 있는 사람이 좋은 것 같아요.
그 만약에 부모님이랑 싸웠어. 와이프가 마음이 상했고 부모님 마음, 마음도 상했어. 누구 편?
편 들면 안 되죠. 이건 제가 처세를 저희 엄마가 알려줬어요. 왜냐? 아빠가 못했기 때문에. 못해가지고 저희 엄마는 지금도 고부갈등 있으면 와이프 편 들어라. 그리고 나한테 왔을 때 네 와이프 얘기하지 마라. 애매하게 중재하려고 하다가 보통 다들 똥을 싸시더라고요. 입으로 계속.
연애 경험이 엄청 많은 사람, 아니면 십 년 사귄 전 애인이 있는 사람.
네. 어, 연애 경험이 많다.
백 명 사귀었고.
백한 번째 남자? 저는 후자예요. 백 명을 만났는데 이 사람보다 나은 사람 만난 거잖아요. 그 백 명보다 나은 사람이니까 제, 저를 고른 거잖아요. 저 오히려 자부심 있을 것 같아요. 너 만났던 백 명의 남자? 내가 이겨. 이런 느낌이 있을 것 같아요.
그 백 명을 만나 살짝 막 이름 헷갈리고 막. <laughs> 어, 규진, 규진 씨 막.
저는 그러면 그냥 같이 안고 살아가겠습니다. 그 정도라면. 아, 네.
엠씨로서 포부 한번 말씀.
결혼이란 거에 대해서 생각 안 해본 사람 없잖아요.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뭔가 매뉴얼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. 그 다양한 케이스의 부부들을 만나보면서 난 저렇게 할 수 있을까? 이런 걸 좀 찾아가고 싶은 것도 있어요. 대한민국 곳곳에는 낭만이 살아있는 부부들이 있다.
오랜 시간 좀 친구로 좀 알면서 지내다가 여보가 좀 얘기해 주세요.
아예 마음이 없으셨어요? 어, <laughs> 여보. 제가 많이 민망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.
어, 왜 민망해? 우리 뽀뽀하는 거 보여주자.
대박이다. 경찰씨 저도요.